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 이글스의 선발진 다섯 명이 마운드를 든든히 지켜내며 팀의 중심축 역할을 해주고 있다. 각자의 실력도 뛰어나지만 이들 다섯 명이 만들어내는 조화 또한 놀라울 정도다. 지난달 삼십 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 케이비오리그 엘지 트윈스와의 홈경기에서 오 이로 승리하며 사 연승을 질주한 한화는 시즌 성적 십구 승 십삼 패를 기록, 공동 이 위에 자리하고 있다. 사월 한 달 동안 십육 승 팔 패를 기록하며 뚜렷한 반등에 성공했다. 타격이 기복을 보이는 가운데에서도 투수진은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로 구성된 외국인 원투펀치, 괴물 좌완 류현진, 에프에이로 합류한 사이드암 엄상백, 그리고 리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문동주까지 누구를 일선발로 내세워도 전혀 손색이 없는 구성이다. 올 시즌 현재 한화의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삼육으로 전체 삼 위, 선발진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삼오로 이 위를 기록 중이며 선발승 십오 승은 리그 일 위다. 무엇보다도 다섯 명 모두 부상이나 부진 없이 안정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하고 있는 팀은 현재 한화가 유일하다. 이와 함께 구단 역사에 한 획을 그은 기록도 남겼다. 지난달 십삼 일 대전 키움전부터 이십삼 일 사직 롯데전까지 이어진 팔 연승 기간 동안 선발로 등판한 투수 전원이 승리를 챙기며 구단 최초로 여덟 경기 연속 선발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다. 이후 이 연패를 겪었으나 다시 사 연승을 이어갔고 이때 역시 선발 투수 전원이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기록하며 승리를 이끌었다. 문동주는 이번 시즌 한화 선발진에 대해 정말 호흡이 잘 맞는다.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긍정적인 대화를 많이 나누다 보니 자연스럽게 경기 결과도 좋아지는 것 같다며 국내 최고 수준의 선발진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더 잘해준다면 팀이 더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민폐 끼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려 한다고 웃으며 말했다. 다섯 명의 선발진이 보여주는 끈끈한 유대는 경기 전후에도 드러난다. 서로의 불펜 투구를 지켜보는 것은 기본이고 경기 직전에는 함께 모여 몸을 풀며 응원의 시간을 갖는다. 그리고 선발 투수가 등판을 마친 뒤 마운드에서 내려오면 빠짐없이 달려가 포옹으로 격려를 전한다. 문동주는 작년에 류현진 선배가 처음 오셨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시작됐다며 선배님께서 분위기를 잘 이끌어주신 덕분에 경기 전에 큰 힘이 된다. 지금은 선발진끼리 유대가 워낙 좋아서 누가 조금 늦게 나타나거나 하면 혼나기도 한다.
그런데 그게 오히려 즐겁고 좋은 문화라고 생각한다고 미소를 지었다. 올해 처음으로 한화 유니폼을 입은 폰세도 선발 외 투수들이 나가서 응원하는 루틴이 있는데 그 시간에 남은 네 명이 서로 자극을 받으며 경쟁하는 부분도 있다. 그게 당일 선발에게 큰 힘이 된다며 이 루틴을 시즌 끝까지 잘 이어가고 싶고 선발 투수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밝혔다. 백육십 킬로미터 못지않게 짜릿한 행복 야구가 본격적으로 펼쳐지고 있다. 한화 이글스는 사월까지 십구 승 십삼 패, 승률 영 점 오구사를 기록했다. 롯데 자이언츠와 함께 공동 이 위에 올라있으며 선두 엘지 트윈스를 단 일 점 오 경기 차로 뒤쫓고 있다. 단순한 우연도 일시적인 바람도 아니라는 평이 주를 이룬다. 시즌 초반 좀처럼 터지지 않던 타선이 마침내 살아났고 무엇보다도 한화의 상승 곡선은 마운드에서 비롯됐다. 현재 한화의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삼육으로 전체 삼 위다. 선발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오는 리그 이 위, 불펜 삼 점 삼구는 삼 위다. 특히 선발진과 마무리의 안정감이 눈에 띈다. 최고의 외국인 투수로 꼽히는 코디 폰세를 선두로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 엄상백, 문동주까지 이어지는 일 도선발이 탄탄하다. 김경문 감독은 시즌 개막 이후 이들의 순서를 굳이 조정할 필요가 없었다. 구단의 폰세 영입이 탁월했고 엄상백에 대한 전략적 투자가 성공적이었다는 평가도 나온다. 또 김경문 감독이 시즌 초반 빠르게 마무리를 김서현으로 바꾼 결정도 상승세의 원동력이 되었다는 분석이다. 덕분에 한화는 구위, 구속, 잠재력 등 모든 면에서 리그 최고 수준의 오선발과 마무리를 갖추게 됐다. 문동주와 김서현은 한화가 십 년 뒤를 내다보며 이천이십이 년 일 라운드, 이천이십삼 년 전체 일 순위로 각각 지명한 자원이다. 두 선수 모두 지난 이 백 사인 삼 년 동안 크고 작은 부상이나 부진을 겪었지만 김경문 감독과 양상문 투수코치를 만나면서 잠재력이 본격적으로 폭발하고 있다. 문동주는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삼을 기록 중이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사, 피안타율 영 점 일구육, 비록 오선발이지만 투구 내용은 대부분 팀의 이 백 사인 삼 선발급 이상이다. 백오십 킬로미터대 후반의 강속구를 유지하면서도 제구력과 커맨드가 눈에 띄게 향상됐다. 이십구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며 볼넷이 단 네 개에 불과하다. 기존 포심과 커브 중심의 투구에서 벗어나 작년 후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포크볼을 장착했고 슬라이더까지 더해져 포피치 구성을 갖췄다.
김서현도 인상적이다. 열일곱 경기에서 일 패 일 홀드 구 세이브를 기록했고 평균 자책점은 영 점 오칠이다. 피안타율은 영 점 일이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영 점 팔삼에 이른다. 사월 이십오일 대전 케이티 위즈전에서 일 이닝 동안 이 볼넷과 일 피안타로 일 실점한 것을 제외하면 흠잡을 데 없는 활약이다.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에 따르면 그의 포심 평균 구속은 백오십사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후반대를 쉽게 찍으면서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섞어 던진다. 주로 포심과 슬라이더의 조합이지만 스리쿼터에서 나오는 궤적은 타자 입장에서 상당히 까다롭다. 이 두 선수는 이미 성공의 맛을 본 적이 있다. 문동주는 이천이십삼 년 스물세 경기에서 팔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일을 기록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도 국가대표 에이스로 성공적인 활약을 펼쳤다. 김서현 역시 지난 시즌 필승조 역할로 인상적인 활약을 보였던 시기가 있었다. 중간에 다소 흔들리는 시기도 있었지만 결국 더 나은 모습으로 복귀했다. 현재 업계에서는 두 선수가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수준 높은 평균치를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다. 프로 무대에 완전히 적응을 마친 상태이며 이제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할 시점이라는 것이다. 한화 팬들 입장에서는 보는 것만으로도 뿌듯할 수밖에 없다. 문동주는 여섯 시 삼십 분 경기를, 김서현은 아홉 시 경기를 책임지며 한화의 일 위 도약을 이끌 가능성도 있다. 타선이 아닌 안정된 투수력을 중심으로 팀이 제대로 굴러가는 형국이다. 이 두 명의 특급 유망주는 입단 삼백 슬래시 사인 사 년 만에 드디어 팀에 투자한 보상을 안기기 시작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한화가 이후 영입한 좌완 황준서와 우완 정우주에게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기다릴 필요가 있다. 황준서는 이 군에서 선발로 준비 중이고 정우주는 일 군 불펜에서 경험을 쌓고 있는 중이다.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것은 한화가 감수해야 할 성장통의 일부다.